입안에 물집이 잡히고 열까지 난다면 이거 단순 구내염이 아닐 수 있습니다. 오늘은 구내염의 가장 흔한 원인인 아프타성 구내염과 헤르페스 구내염을 확실히 구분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전염성입니다. 가족이나 주변 사람에게도 비슷한 증상이 생겼다면 전염성 질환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프타성 구내염은 전염되지 않습니다. 반면 헤르페스 구내염은 바이러스 감염이라서 전염됩니다. 가족끼리 컵이나 수건을 함께 쓰면 옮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증상이 있을 때는 식기와 수건을 꼭 분리해 주셔야 합니다. 둘째, 모양과 진행입니다. 아프타성은 하얀 궤양이 하나 또는 몇 개, 뺨 안쪽이나 혀에 국한돼서 딱 생깁니다. 물집 단계가 거의 없습니다. 헤르페스는 다릅니다. 작은 수포가 여러 개 올라오고 이게 터지면서 넓은 궤양으로 번집니다. 혀, 입천장, 잇몸까지 퍼질 수 있고 잇몸이 붓거나 피가 나기도 합니다. 셋째, 전신 증상입니다. 초기에 고열, 두통, 몸살처럼 온몸이 먼저 아프다가 구강병변이 따라오는 경우 헤르페스를 강하게 의심합니다. 아프타성은 보통 이런 전신 증상이 거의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헤르페스 구내염은 초기에 항바이러스제를 시작하면 회복이 빨라질 수 있습니다. 증상 시작 8에서 72시간 이내가 가장 효과적입니다. 통증 조절은 진통제를 복용하며 맵고 짠 음식, 뜨거운 음식을 피해주세요. 정리해보면 물집이 먼저 생기고 전염성이 있고 잇몸이 붓거나 피가 나고 열까지 동반된다면 헤르페스 구내염일 가능성이 큽니다. 반대로 하얀 궤양만 몇 개 국소적으로 생기고 전염성이 없다면 아프타성 구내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프로필에 있는 링크를 통해 제 블로그를 들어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유용하셨고 앞으로도 유용한 건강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